아니 세상에 이게 말이 돼요? 제가 진짜 이걸 2만원대에 샀다고요? 이게 원래 5만원이 훌쩍 넘는 제품인데 2만원대에 팔길래 일단 질렀거든요. 근데 와 진짜 물건이네. 이거 안 산 사람들은 솔직히 후회할걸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의 겨울을 따뜻하고 아니 뜨겁게 만들어줄 마법의 아이템을 들고 왔습니다. 2만원대로 인생의 만족도를 최대로 끌어올리는 법. 지금부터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자, 먼저 오늘 주인공들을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핫방, 코멧, 알뜨리 이 세 가지 난방 텐트입니다. 다들 저렴한 가격으로 난방비 걱정 없이 따뜻하게 보낼 수 있다고 광고하는데 과연 실제로도 그럴까요? 제가 직접 꼼꼼히 비교해보고 어떤 난방 텐트가 여러분께 딱 맞을지 알려드릴게요. 가장 먼저 보여드릴 제품은 핫방 프리미엄 원터치 모던 난방 텐트예요. 이거 제가 3만원대에 샀다고 말씀드렸죠. 원래 가격은 56,000원대인데 할인받아서 거의 반값에 산 셈이죠. 완전 득템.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공기 통풍구가 있다는 거예요. 난방 텐트 안에 있다 보면 공기가 답답해지기 쉽잖아요. 근데 핫방은 작은 통풍구가 있어서 답답함 없이 쾌적한 공기를 유지할 수 있어요. 이게 진짜 써보면 별거 아닌 것 같은데 텐트 안에서 꿀잠 잘 때 정말 중요하거든요. 이 공기 통풍구 덕분에 텐트 안이 훈훈하면서도 답답하지 않으니까 저처럼 예민한 사람들도 아주 편안하게 쉴 수 있어요. 게다가 바닥이 없는 구조라 침대나 매트리스 위에 올려두고 쓰기 딱 좋죠. 텐트 상단에는 내부 수납 공간도 있어서 휴대폰이나 리모컨 같은 소지품을 넣어두기 정말 편해요. 방에서 나만의 아늑한 공간을 만들고 싶거나 쾌적한 공기 속에서 편안하게 쉬고 싶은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 다음은 코멧 원터치 난방 텐트입니다. 이 제품은 29,000원대에 구매할 수 있었는데 정가는 59,000원대였죠. 역시 할인율이 엄청났어요. 코멧 난방 텐트는 일단 디자인이 정말 예뻐요. 모던하고 깔끔한 그레이 색상이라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요. 이거 인싸템 인정. 그리고 넓은 내부 공간이 이 제품의 가장 큰 매력입니다. 동급 난방 텐트 중에서도 내부가 넓어서 텐트 안에서 답답함을 덜 느낄 수 있어요. 저처럼 텐트 안에서도 자유롭게 움직이고 싶은 분들에게 딱이죠. 이 제품도 바닥이 없는 형태라 침대 위나 바닥 어디든 간편하게 설치해서 쓸 수 있어요. 널찍한 공간에서 편안하게 꿀잠 자고 싶은 분들께 딱 맞는 제품입니다. 마지막은 알뜨리 트리플 원터치 난방 텐트입니다. 이 제품은 원래 가격이 38,000원대인데 3만원 초반대에 구매했어요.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출입이 편리한 지퍼 구조예요. 지퍼가 여러 방향으로 열려서 어느 위치에 두든 드나들기가 정말 편하고 텐트 안에서 팔만 빼서 물건을 꺼내거나 할 때도 엄청 편리해요. 그리고 커다란 내부 공간을 자랑하는데 특히 패밀리 사이즈는 200에 240cm로 웬만한 침대 두 개도 들어갈 만큼 넓어요. 온 가족이 함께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이 제품도 바닥 없는 원터치 방식이라 설치와 이동이 간편합니다. 가족이 많거나 넉넉한 사이즈의 텐트를 찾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정리하자면 바닥 없는 구조와 쾌적한 공기 순환이 중요하다면 핫방, 깔끔한 디자인과 넓은 공간을 원한다면 코멧, 그리고 다양한 방향으로 열리는 편리한 문과 넉넉한 사이즈가 필요하다면 알트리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어때요? 오늘 제가 보여드린 난방 텐트들 정말 매력적이지 않나요? 5, 6만원이 넘는 제품들을 2, 3만원대에 득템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입니다. 난방비 걱정에 벌벌 떨지 마시고 오늘 제가 보여드린 이 녀석들 하나만 있어도 올겨울 꿀잠 예약입니다. 이 제품들 제가 어디서 샀는지 궁금하시죠? 아래 더보기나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둘 테니까 지금 바로 확인하고 늦기 전에 데려가세요. 올겨울 따뜻하게 보내세요.